한번 들어가 볼까? 다니 괜찮겠어? 다니 怖い?
아니, 여기 너 잖아.
허허. 오, 다니엘 이제 걸어가야 돼.
부터는 걸어가야 돼. 여기, 어,
이거 봐봐.
어, 봐봐.
여기서부터는 걸어가는 곳이야. 어,
무시무시한 공룡이 보여.
어, 무시무시한 공룡 이거 놓고 올게.
음, 엄마가 다니엘 어 놓고 와.
이거 봐봐.
봐봐, 다니엘. 다니엘 초식 공룡이야. 물지 않아. 봐봐, 꼬리가 움직이네. 스테고사우루스야, 다니. 이거는 스테고사우루스. 다니 책에서 봤지? 스테고사우루스. 어때? 재밌어?
어.
어, 다니엘. 저 밑에, 다니 계단 잘 보고 내려와. 저 밑에 내려가면 저 친구는 뭐지?
응?
저 친구는 다니엘, 다니엘 집에 있는 친구랑 똑같이 생겼다, 그지? 응.
공룡이 움직이고 있어?
우와.
어디 있어? 안키로사우루스.
어? 다니엘, 안킬로사우루스 다니엘 데리고 갔잖아.
안키로사우루스.
응. 자, 안킬로사우루스. 친구야.
친구야.
반가워.
반가워.
안킬로사우루스는 안 움직이네?
아롱이가.
어, 움직인다.
응.
다니엘 왔어? 하는데?
안녕.
안녕? 하는데?
꼬리가 움직인다, 봐봐. 봐봐. 꼬리에, 다니엘, 꼬리가 어떻게? 망치처럼 생겼지?
응.
이야. 다니엘이 좋아하는 안킬로사우루스.
안키로.
어, 다니엘 이상한 소리가 나.
왜? 안 나왔어?
무서운, 무서운 소리가 나. 저기는 티라노사우루스가 있나?
어디가?
어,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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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누구지? 어? 쟤는 누구야, 다니엘? 박쥐 공룡!
박치기 공룡!
네. 아, 손도 움직여.
어때? 다니 무서워?
안 무서워.
아, すごい.
음, 이게 형아.
여기도 좀
오! 형아가 돼서 다니엘 이제 안 무섭구나. 어, 다니엘 여기 꽃 이쁘다.
무시무시한,
봐봐, 다니.
무시무시한 공룡이 또 있어. 엄마, 이리 와.
<laughs>
무시무시한 공룡도 있어.
엄마는 무서워. 네가 엄마를 지켜줘야지.
엄마 지켜줘야지.
엄마 지켜줘야지.
무시무시한 공룡이야.
우와, 무섭다.
어, 저기는 이빨이 있어.
스피노사우루스래.
스피노사우루스는 다니엘 육식공룡이야.
무시무시한 고기.
응, 고기를 먹어.
엄마 무서워.
아니, 지켜줘!
어떡해, 다니야.
지켜줘! 엄마를 지켜줘야지.
어, 엄마 지켜줘야지.
빨리 가서 지켜줘, 엄마. 엄마를.
반칙.
엄마, 나 다니 어떡해.
엄마를 지켜줘.
알아줘.
<laughs> 지켜준 거야?
안 무섭다.
안 무섭다.
아,
아, 뿌이, 뿌이, 패치.
다니엘. 그 망치, 망치 꼬리로 혼내주면 되잖아.
와,
에, 눈을 깜빡이네. 무섭게.
와, 따라오고 있어. 어,
무시무시한 공룡이 많네. 어, 저기서 소리가 들려. 뭐지?
뭐지? 어?
여기 발 조심해.
다니엘, 이거는 아니네.
응?
우와! 브라키오사우루스!
얘는 아기인가봐.
얘는, 어, 얘는 카마라사우루스래.
조그만하네.
카마라사우루스.
원래는 다니엘 십팔 미터야. 엄청 큰 애야.
진짜, 진짜 무서운 공룡이야. 어?
무시무시한
어, 꼬리도 흔드네.
쿵, 쿵, 쿵. 어디서 발자국 소리가 들려. 티라노사우루스가 뒤에 따라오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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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이야.
우와! 두 마리가 있어.
두 마리가 있어?
근데 위에 또 있어.
위에가 또 있어. 세 마리가 있어.
올라가 봐.
하나, 둘, 셋, 넷.
우와.
무섭지 않아.
무섭지 않아?
당연히 있어줘.
어, 알았어. 고마워, 다니엘. 오, 오, 오. 괜찮아? 어.
또 있어.
또 이게 뭐야?
봐봐. 이건 엄마가 아는,
이구아나돈이래. 이구아나돈.
이건 안, 안 움직여.
이구아. 어, 도움이 받기 시작한 것 같아.
다니엘, 저기 티라노가 있어.
에?
티라노랑 트리케라톱스랑 싸우고 있네.
에? 에? 진짜 싸우는 거야?
움직이고 있어. 티라노사우루스가. 티라노사우루스야. 옛날에 다니는 무서웠지만 지금은 무섭지 않아.
우와. 우와.
다니 괜찮아? 안 무서워? 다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우와, 아기 티라, 얘 이름이 뭐야?
트리케라톱스 다니엘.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엄마 트리케라톱스가 봐봐, 아기들을 지켜주고 있지?
어,
음,
트리케라톱스다.
그래도 또 무시무시한
무시무시한 공룡이 있어? 예, 여기 딱 잘 잡고, 좋아.
짠짜잔.
예, 공룡 파워. 헤이, 엄마 도와줄게. 으쌰, 멋있게.
짜잔.
누가 볼까? 아래서 뛰어난 거야. 에? 여기가 어디야?
어?
아빠, 다니엘이 좋아하는 숨어요, 숨어요네.
다니엘도 아기 공룡이야?
아니, 알에서, 알에서 누가 깨어났을까요?
까꿍. 똑똑.
손 올라와봐. 올라가야 돼.
똑똑똑똑.
여기 위에 올라가야지, 아니야. 여기 위에 올라가야 돼.
다니 무슨 공, 다니의 이름은 뭐야? 다니노사우루스야?
다니노사우루스.
아니야, 다니엘은 반키로 자우지야.
안키노사우루스야.
망키로사우루스.
반키로 자우지 아기야.
음, 다니 꾸띠.
안키노사우루스. 꾸디.
다니 꾸띠 해봐. 이나이나이 바.
무서워.
<laughs> 만져봐, 다니엘.
어허.
여기 코 만져봐.
앉았어.
안 돼. 아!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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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호해줘.
엄마. 아! 엄마. 엄마, 저기 가보자.
엄마 호해줘.
다니엘, 아빠도 손 넣어볼까?
아, 안 돼.
손 넣어볼까? 아빠도?
안 돼.
아!
아빠도 호해줘. 이게 안 돼? 위험해? 어, 안 돼.
응.
얘가 물어서 안 되겠다. 그치?
응.
응, 얼른 도망가자.
가보자.
어, 얼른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 문 아깝다. 아, 문 어, 어,
이 아빠한테 물어보자.
음,
아빠야, 얘를 혼내줘.
어.
음, 알았어.
이거 집에 가서 요리해서 먹을까?
그럴까?
응.
근데 한 사람 오백 엔이면 좀 약간 비싸긴 하다. 너무.
아빠, 공룡이 죽었나 봐.
응? 공룡이 뼈가 있네?
무시무시한 공룡이야. 무시무시한 공룡.
뼈가 됐네? 그치?
네.
데니. 우후.
따뜻다.
이따.
미지기다.
아라라라라. 자, 이키마스. 끄. 다니, 다니, 거치. 어, 맞아.
그런데 물어보고 가야 돼. 그래야 돼.
와, 맛있겠다.
됐다.
자, 다니, 나 먹어봐. 다니 먹어봐.
싫어.
안 먹을 거야, 핫도그? 아빠 먹을까?
응.
후 해줘, 그러면. 아리가또. 음, 오이시.
옷이?
음,
나니가 후치다모 아리가또.
아리가또. 먹어봐. 앙.
아, 뜨거.
안 뜨거, 다이조부. 후 해서 먹어봐. 다니. 화내지 말고, 다니. 야사시크?
이걸로 눌러.
야사시크?